혈압약 없이 낮추는 의외로 쉬운 방법. 운동, 적당한 식단, 스트레스 관리, 휴식, 체중 감량 등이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과도한 음주나 담배는 혈압을 높일 수 있으므로 줄여야 한다. 또한 소금 섭취량을 줄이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다. 혈압을 정기적으로 측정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혈압약 없이도 혈압을 낮출 수 있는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실천해보자. 모든 이러한 방법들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만 혈압이 높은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혈압약을 복용하는 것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으며 의사의 지시에 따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혈압을 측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정기적으로 의료기기로 측정하거나 병원에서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좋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의사의 지시에 따른 치료 및 관리가 중요하다. 혈압을 낮추는 것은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므로 변화를 위해 조언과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혈압을 낮추기 위해 혈압을 낮추기 위해 단기적인 대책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라이프스타일 변화가 필요하다. 정기적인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적정한 식이 섭취와 함께 체중 감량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하다. 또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명상이나 요가 등의 활동을 통해 신체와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 또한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높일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혈압을 낮추는 음식들을 섭취하고 소금을 줄이는 등의 식단 관리도 중요하다.